네, 원장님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요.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십시오.
잘생겼다. 행복하세요. 그거 뭐냐고 뭐냐고. 난 줄 알았는데. 둘이 같이, 둘이 같이. 원장님 결혼 축하드려요. 축하드려요. 원장님 축하드려요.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. 어머, 안녕하세요. 나 화장을 안 했는데. 원장님 결혼 축하드려요. 결혼 축하드려요. 축하드려요.
원장님! 원장님! 아, 축하드립니다. 아, 너무 축하드려요. 소감 한마디, 소감 한마디, 소감, 소감.
떨립니다.
떨려요? 화이팅, 화이팅. 어, 진짜 살 뺀 보람 있다.
살좀 빠졌네.
어, 진짜 잘생겼어. 완전 잘생겼어.
오늘 두 사람의 결혼식을 빛내주기 위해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많은 분들에게 양가 혼주님과 신랑, 신부를 대신해서 감사 인사 드립니다. 보시면 제 비주얼과 이 차림새를 보면 전문 행사 엠씨 같지만 저는 신랑의 이십삼 년지기 절친으로 전문가 못지않은 사회를 맡게 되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신랑 이한검 군과 신부 김은정 양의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뒤쪽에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양가 어머님 입장! 신랑 신부가 양가 어머님께서 밝히시는 저 화촉의 빛처럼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양가 어머님께서는 혼주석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, 잘생겼습니다. 세상 그 어떤 남자보다 더 행복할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. 신랑 입장 시 여러분의 큰 박수와 뜨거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랑 입장! 신랑이 아주 거침없이 걸어 들어오고 있는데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해 보이네요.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가장 아름다운 진정한 주인공이죠. 결혼식의 꽃이라 불리는 신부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. 신부 김은정 양이 아버님과 함께 입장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부 입장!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신랑, 신부 맞절. 다음은 두 사람의 귀중한 혼인서약 낭독이 있겠습니다.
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. 처음 만난 제 와이프의 직장 이후 지금까지 제 아내는 점점 더 사랑하게 되는 사람입니다. 평생 함께하게 된 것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. 제 아내는 긍정적이고 웃는 모습이 예쁜 사람입니다. 그 미소를 지켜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내가 나이가 들어 주름진 할머니가 되어도 두 손 꼭 잡고 다니며 늘 당신만을 사랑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서약합니다.
신부 부모님을 향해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신랑, 신부 부모님께 인사. 박수 부탁드립니다. 부모님께서는 나오셔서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시기 바랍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신랑, 신부 부모님께 인사. 부모님께서는 나오셔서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시기 바랍니다.
다음 순서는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을 담은 동영상을 시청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나는 신랑입니다. 여기 있는 예쁜 여자가 내 신부가 될 거예요. 우리 잘 어울리죠. 한 쌍의 원앙처럼 축복하러 온 사람들 앞에 백년가약을 맹세해요. 우리가 오늘 드디어 결혼해요. 많은 사람 축복 속에서 잘 살게요. 맹세해요. 평생을 함께 할게요. 내 신부만 바라보면서 내 아이를 예쁘게 키우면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 거예요.
다음은 두 사람의 행복을 기원하는 축무가 있겠습니다. 댄스팀 입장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 살겠습니다!
신랑, 신부, 행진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잘 살아라 친구야.
아, 이제 오랫동안 같이 안 유부남으로 같이 지냈었는데 이제 유부남이 된다니까 너무 약간 섭섭하네요. 그래도 이제 결혼한다니까 너무 축하하고요. 오늘 진심으로 다 축하하고 저도 빨리 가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이한검 원장님 결혼 축하드립니다.
아, 오늘 이한검 원장님의 결혼식이 있는 날인데요. 아, 정말로 축하드리고 어, 두 분 앞으로 남은 인생 정말 서로 의지하면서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합니다. 천국행 열차에 탑승하신 걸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이한검 원장님 화이팅!
원장님 결혼 축하드려요.